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옷을 잘 입기 위해서는 집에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로 옷장 패션쇼를 해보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잔소리를 하는데도 안 하는 사람 있어. 여기 뜨끔한 사람들. 자, 근데 사실 나만의 패션쇼 말은 쉽지만 어떻게 해야 될까 감이 잘 안 잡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만의 옷장 패션쇼를 어떻게 하는지 코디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을, 겨울 계절에 많이들 입는 몇 가지 아이템으로 제가 이제 styling을 좀 해볼 건데, 제가 메인으로 쓸 아이템들은 GS샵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이에요. 근데 요거는 GS샵 내에서 이제 언택트 패션쇼를 선보입니다. 방구석에서 패션쇼를 볼 수 있습니다. GS샵에서 볼 수 있는 언택트 패션쇼는 10월 7일부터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고, 저는 거기에 나오는 몇 가지 옷들로 저만의 옷장 패션쇼를 선보일게요. 그 노하우 같이 참고해 보시면 여러분들 코디할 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옷장 패션쇼 ready go! 짠! 너무 귀엽죠? 왜 도널드 덕 여자친구인가 그 저기잖아. 그 얘 이름이 데이지 덕이었습니다. 맞아. 이번에 이 스웨터들은 디즈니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는데, 핑크색에는 지금 요 데이지 덕이 있고, 베이지 얘는 얘네 이름이 있던가? 요 다람쥐 애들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다른 컬러, 뭐 그레이 컬러도 있고 막 이래요. 저는 요 두 가지를 가져와 봤고 오늘 요걸로 코디해 볼게요. 대부분 이런 스웨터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가 있는 거는 더더욱 그냥 쉽게 데님이랑 많이들 입으실 겁니다. 뭔가 좀 귀여운 스타일, 캐주얼한 스타일 이렇게 연출하기 쉽지만 저만의 옷장 패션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오히려 반대되는 요소, 좀 manish한 느낌, 그리고 오히려 포멀한 느낌, 그런 수트랑 함께 매치해 보겠습니다. 짠! 어때요? 이런 manish한 수트에도 굉장히 이게 의외로 잘 어울리죠? 이렇게도 입어도 괜찮지만 기왕이면 이번 시즌 프라다 맨키로, 프라다는 안에 막 쫄쫄이 같은 걸 입었어. 전신 쫄쫄이. 근데 그런 거 굳이 없어도 됩니다. 색감이나 이렇게 프린트 이쁜 거 안에 딱 입고 자켓 이렇게 무심하게 걷어보세요. 요 레이어드의 요 느낌이 되게 또 유니크하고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니는 거야. 여기 안에 만약에 셔츠를 입었으면 오피스 룩으로도 가능한 그런 수트 룩이지만 이런 귀여운 캐릭터 있는 요런 거를 이너로 입잖아요. 그러면 되게 룩이 유니크해집니다. 그래서 완전히 같은 옷 다른 느낌. 자, 두 번째는 이 점퍼 세트예요. 조금 오버사이즈의 요거와 버뮤다 팬츠 세트인데, 과감하게 스포츠 top이랑 매치를 한번 해보면 이너 하나만으로 느낌이 굉장히 달라져요. 이번에 그 셀린느 패션쇼 보셨나요? 우리가 평소에 입는 자켓, 청바지 그런 룩에 bra top을 이너로 입어요. 근데 아, 멋있고 애슐레저 룩이 연출이 돼요. 보통은 이너를 이렇게 무난한 거 이렇게 입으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스포츠 bra top을 한번 매치해 보세요. 으잉 할 겁니다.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 짠! 근데 이거 이너 하나 바꿨는데 좀 느낌 많이 다르지 않나요? 물론 막 길거리에 돌아다니는데 남사시럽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는 가려지는 그냥 bra top을 입으시면 됩니다. 저는 조금 더 이제 컨셉을 확 보여드리려고 아예 그냥 top을 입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입어도 사실 크게 무리 없다 싶은 이유는 이 미디가 되게 길어서 이 내 똥배랑 배꼽 있는데 다 가려주거든요. 요 정도 살짝 살 보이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이거는 약간 보면은 요 조직감 보이시나요? 이 주머니 부분 요 이렇게 마감돼 있는 부분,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이렇게 오버사이즈에 되게 좀 중성적인 느낌이 나서 그냥 하나 걸치면 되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뮤다 팬츠도 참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그 다음은 이 코듀로이 팬츠. 우리가 또 가을 겨울에 또 이런 골덴, 고리땡 바지 같은 거 있으면은 참 든든하죠. 이게 소재의 특성상 좀 따뜻한 느낌, 그리고 약간 레트로적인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코듀로이 같은 경우는 어떤 소재랑 또 매치를 하면은 이쁠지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자, 코듀로이 팬츠 그냥 심플하게 뭐 블랙 터틀넥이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입으실 건데 여기에 다른 데님 소재를 한번 섞어보세요. 느낌이 완전 달라요. 짠! 이 데님과 이 코듀로이의 이 컬러 매치, 이 소재 조합, 뭔가 더 레트로적인 느낌도 나면서 스타일적으로 뭔가 되게 더 다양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데님과 코듀로이의 조합을 저는 강추합니다. 이거는 이제 하프코트, 약간 포멀한 느낌이 나요. 가을 겨울에 이런 걸 입으실 때 대부분 이제 뭐 데님이랑 입거나 아니면 그냥 슬랙스랑 많이 입을 겁니다. 그런 좀 무난한 소재보다 오히려 가죽 같은 소재랑 한번 섞어보세요. 가죽은 시크하고 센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단정하거나 뭐 학생 같거나 뭐 이런 이미지를 훨씬 더 시크하게 딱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위에 이너를 그냥 니트 같은 걸 입었을 때도 가죽 하의를 같이 입으면 아, 그 멋짐이 배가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일단 소재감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쁘잖아. 근데 이 안에 패딩 처리돼 있어서 되게 따뜻해요. 지금 사실 되게 후끈합니다. 여기 처리가 떡볶이 코트 이제 그런 느낌인데 되게 학생들이 많이 입는 캐주얼한 디자인이 아니라 되게 포멀하고 약간 제복 같은 느낌 나지 않아요? 자, 이런 하프 코트는 뭐 꼭 여닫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렇게 무심하게 그냥 탁 걸치면은 그냥 이 멋스러움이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 그냥 무난한 그냥 우리 블랙 울바지 뭐 이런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가죽으로 함께 입어보면 아주 그냥 시크함이 배가 되지요. 자, 요거 컬러가 여러 개 있는데 이게 레드 컬러도 영국 쪽 제복 같은 느낌 살짝 있지 않아? 아, 포스 있어. 그리고 이 안에 입은 이너도 짠! 보면 여기 어깨선 있는데 이렇게 딱 잡혀 있고 여기 이렇게 금장 단추가 있잖아요. 뭔가 밀리터리 느낌, 그런 느낌이 나요. 짠! 요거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요 머플러 세트로 나오고요. 되게 오버사이즈예요. 근데 이런 게 좋은 게 퍼 자켓 같은 경우는 자칫 좀 너무 이렇게 좀 사모님 같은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완전히 오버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그냥 탁 걸치는 순간 그 무심함? 약간 캐주얼함? 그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 칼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입을 수 있잖아요. 짠! 이런 컬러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너무 산뜻하고 귀엽죠? 요것도 머플러 세트. 이 퍼 자켓은 정말 이게 오버사이즈로 나와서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무심하게 탁 입으면 끝나요. 게임 끝. 이렇게 좀 오버사이즈로 나왔으니까 밑을 짧게 입어주면은 훨씬 더 경쾌하거든요. 이 소매 품이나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이제 오버사이즈니까 안에 또 막 이것저것 레이어드 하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 목도리 세트도 너무 귀엽죠? 짠! 이렇게 노란색 이런 거 색깔 너무 이쁘다 하면서 막상 사면 입기 어려울 때 있죠? 인정합니다. 이거 잘못 입으면 인간 병아리라고 놀림받아. 이럴 때는 그냥 다른 거는 다 한 톤으로 그냥 통일을 해주세요. 너무 귀엽죠? 마지막은 여러분들 많이 찾으시는 아이템이죠. 짠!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뭐가 근데 핸드메이드 코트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핸드메이드 코트는 뭐냐면 이 원단을 두 겹을 붙여놓은 거예요. 원단을 두 겹을 붙여놨기 때문에 그 안에 미세한 공기층이 있어. 그래서 이게 가벼운데 따뜻해요. 보면은 대부분 안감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있더라도 이렇게 몸통에만 이렇게 있는 정도예요. 핸드메이드 코트의 특징은 대부분 봉제선이 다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거의 미덕은 소재예요. 소재가 좋아야 됩니다. 근데 또 그걸 또 혼용률로 보지 마세요. 캐시미어 100%라고 해도 퀄리티 안 좋은 캐시미어는 일반 합성 섬유보다 따가울 수도 있고 뭐 울 함량이 많으면 무조건 좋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일단 내가 촉감을 직접 느껴보는 게 제일 좋은데 이거 되게 소재에서 느껴지는 촤르르 촤르르한 이런 고급진 광택감? 안 좋은 소재, 싸구려 소재는 왜 부직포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거는 싸게 팔아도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코트는 우리가 아우터 가장 첫 방에 딱 보이는 거잖아요. 그 아무리 안에 고급 옷을 입어도 코트에서 망치면 다 망치는 거니까. 지금 이 코트 같은 경우는 각을 딱 잡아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쫙 흐르잖아요. 그래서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진짜 예쁠 거예요. 저 같은 어조비들은 이런 가을 자켓 위에 그냥 코트를 한 벌 더 해버리면 됩니다. 자, 요렇게 초겨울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한파 때도 충분히 이거 하나로 다 코디가 돼요. 그리고 자켓과 레이어드를 했을 때 좋은 점은 물론 더 따뜻하기도 하지만 코트 안에 요 자켓이 한 겹 더 레이어드 된 듯한 요 느낌이 훨씬 완성도가 있어요. 장거 입었을 때도 여기 이렇게 하나 살짝 레이어드 된 듯한 이 느낌 있죠? 그래서 초겨울에는 얇은 이너 위에 그냥 요거 하나만 걸치시고, 날이 진짜 춥다 할 때는 요런 가을 겨울 자켓 위에 이거를 또 입으면 진짜 뭐 패딩이나 아주 두꺼운 거를 별도로 안 사도 돼요. 이거는 브라운 컬러입니다. 굉장히 분위기 있죠? Warm tone, cool tone 따지시는 분들. 자, 웜 톤 요거 가고요. 쿨 톤 요거 갑니다. 잘 보셨나요, 여러분? 제가 선보였던 아이템들 다 GS샵에서 온택트 패션쇼로 만날 수 있잖아요. 그거 패션쇼 어떻게 봐요 하시는 분들 더보기 보면은 저희가 링크 남길 거니까 그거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이 패션쇼 도중에 이날치 아시죠, 여러분? 봄이 내려온다. <laughs> 이날치 밴드의 공연이 있으니까 또 그거 보는 재미도 썰찬할 겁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갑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면 그 제품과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댓글 이벤트는 10월 16일까지 받습니다. 이번에 빠방합니다. 자, 1등 한 분께 GS샵 적립금 30만 원 드리고요. 2등 총 10분께 GS샵 적립금 10만 원 넣어드립니다. 3등 20명께 5만 원 GS샵 적립금 드립니다. 그리고 4등 250명 스타벅스 기프티콘 드립니다. 야, 이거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엄청 <laughs> 탐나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저희가 적을 테니까 밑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옷은 많으면 좋죠. 근데 아무리 옷이 많아도 내가 이제 코디 노하우가 없으면 활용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집에서 나만의 옷장 패션쇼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